를 뒤늦게 달라고 했더니 추가 비용을 80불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해달라고 해서 했더니 150달러가 추가가 된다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그냥 주는 경우도 있다고 많이 들었는데 저는 포장할 때 좀 더 넣어달라고 이야기했더니 한 개당 얼마씩 비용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샘플을 받아봤더니 재질이 조금 달랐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똑같은 투명 케이스라고 해도 원재료를 뭐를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투명도도 다르고 어떤 건 누렇게 변색이 빨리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건 좀 더 말랑말랑하고 두께에도 차이가 있고 그렇겠죠. 그렇게 상품도 보고 그 외에 상품 박스도 봐요. 어떤 건 그냥 OPP 봉투에 담겨져서 택배 포장 비닐 같은 거에 그냥 쌓여져서 왔고 어떤 거는 중국어든 영어든 상품명 적힌 어떤 상자에 넣어져서 오고 이런 식으로 포장 상태도 다르겠죠. 이렇게 받은 샘플 포장 상태가 거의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이거를 고급화 전략으로 좀 팔려고 하는데 그냥 투명 비닐에 쌓여져서 오면 내 전략대로 판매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수정 요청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포장 상태도 보고 만약 박스에 넣어져서 왔다면 포장 박스 겉면에 인쇄는 몇 도 인쇄로 되어 있는지, 포장 상자 두께는 어느 정도인지, 표면 질감이 매끄러운지 어떤지 이런 것도 보고 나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겠다라고 하는 구상도 하는 거죠. 그리고 포장 상자에 기존의 품질 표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봅니다. 원산지 국가는 적혀 있는지, 재질 정보나 기타 다른 사항이 적혀 있는지도 보고 나한테 물건이 도착을 했을 때 물건의 어떤 포장 상자에 데미지는 없었는지 이런 것도 보는 거죠. 그리고 제품에 좀 수정하고 싶은 사항은 없는지도 꼼꼼히 체크를 하고 메모를 해둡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 반짝이가 너무 빈약해 보여. 이거를 조금 더 채우는데 뭐 혹시 다른 색을 살짝 섞어도 가능할까? 가능하다면 비용이 얼마 이내로, 이 정도 이내로 가능할까? 이런 것도 고민하고 구상을 해두고요. 포장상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넣을 건지 나중에 결국 디자이너한테 맡기더라도 어느 정도 컨셉은 짜두는 거죠. 그러고 나서 그 작업이 마무리가 되면 샘플을 보내줬던 판매자한테 연락을 합니다. 5단계는 4단계에서 고민했던 내용들을 판매자한테 전달하면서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데요. 뭐 그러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다짜고짜 야, 너 이거 수정해 줄 수 있어? 이러는 것보다는 너가 보내준 샘플 잘 받았어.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참 이쁘더라 야. 근데 이거 한국에서 좀 더 많이 판매를 하려면 한국 사람들 취향에 맞게 조금 더 수정을 하면 좋은 반응이 나올 것 같아. 어때? 가능할까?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이 보내준 샘플에 대해서 어떤 고마움, 장점을 이야기하면서 이 상품이 더 돋보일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 윈윈해서 오래오래 같이 파트너로 일하자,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야겠죠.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포장 박스랑 labeling 부분까지 협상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추가 비용 없는 거 맞지? 이렇게까지 확인을 하고 PI, 그러니까 견적 송장을 달라고 요청을 할 거예요. 내가 요구한 사항들이랑 리드 타임이랑 뭐 너네 계좌번호랑 이런 거 적힌 거를 줘 라고 말이죠. 이렇게 채팅이나 메일로 협상한 내용을 서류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서류로 내가 요청한 내용이 잘 반영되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드디어 주문을 넣습니다. 주문을 하면 판매자는 돈을 달라고 하겠죠. 이때 돈을 언제 보내야 되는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판매자가 보내온 서류, PI를 보면 돈을 언제 어떻게 달라는 내용이 적혀 있어요. 여기에 어드밴스드 100% 이런 식으로 적혀 있으면 돈을 전부 다 보내주면 주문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일면식도 없는 외국 사람한테 돈을 전부 보내는 건 내가 너무 불안해요. 나는 물건 받고 나서 돈을 보내고 싶단 말이죠. 그럼 반대로 판매자가 불안하겠죠. 그래서 보통은 나누어서 돈을 보냅니다. 저도 이제 PI를 받았는데 선금 100% 이렇게 적혀 있던 경우들이 좀 있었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무역 거래를 몇 년을 해오면서 선금 100%로 진행을 해본 적은 없어. 30%를 내가 우선 deposit으로 보낼 테니까 너가 생산 완료하고 나서 BL 나온 후에나 인천항에 도착한 후에 나머지 잔금 정리하는 걸로 하자. 만약 너가 인천항 도착한 다음에 잔금 치르는 거에 동의를 하면 BL surrender는 너 잔금 받고 나서 시켜줘도 괜찮아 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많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자고 합니다. 뭐 비율 조정 정도 되고요. 뭐 제가 3대 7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4대 6 이렇게 제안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잔금을 인천항 도착한 다음 말고 BL이 나온 다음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럼 30% 40%는 누가 정해놓은 걸까요? 수출도 그렇고 수입도 그렇고 보통 이 비율을 선금으로 많이 보내거든요. 이거는 제조 원가에 어느 정도의 버퍼를 둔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최악의 경우라도 원가는 건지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대금 결제 조건까지 정해지면 상품 수정, 포장 관련 요청 사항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시키고요. 서류에 대해서도 미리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커머셜 인보이스 보내줘. 서류 발행자랑 뱅크, 뭐 account beneficiary, 그러니까 예금주, 이 예금주랑 인보이스 발행 회사가 같게끔 발행해줘. 그 서류로 은행에 가서 내가 송금을 할게. 그리고 포장이 완료되면 바로 packing list를 보내주면 되는데 모델별로 구분해서 박스에 담고 몇 번 박스에 뭐가 몇 개씩 들어가 있는지 구분해서 기재를 해줘. 한국 세관에서는 그렇게 기재된 서류를 좀 달라고 요청을 하거든. 그리고 원산지 증명서는 check BL이 나오면 바로 초안으로 작성해서 보내줘. FTA 원산지 증명서는 한국 세관에서 상당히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내가 문제 없는지 확인을 하고 최종적으로 발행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그때 발행해줘. 괜찮지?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러 가지가 더 있지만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해외 판매자한테 이야기를 하면 또 좋겠습니다. 물건 받으면 워낙에 포장 데미지가 많은데 보험사에서는 선적지에서부터 그런 거 아니냐고 자꾸 입증 서류를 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출고나 선적하기 전에 포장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것 좀 찍어서 보내줄 수 있을까 하고요. 그 외에는 뭐 여분 포장 상자를 좀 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은 여분 컬러박스 한 3% 정도 주던데 너 좀 넉넉하게 넣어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요. 포장 상자가 찌그러지거나 오염되거나 하면 사용할 수 있는 여분을 이제 서비스로 요청을 하는 거죠. 이런 과정들이 다 마무리가 되면 은행에 가서 송금을 하고 송금 확인증을 판매자한테 보내줍니다. 이제 주문이 들어간 거죠. 판매자가 재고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는 생산을 들어가야 됩니다. 재고를 가지고 있는 경우라면 바로 포장 후에 선적이 되니까 좀 더 빠르게 forwarding을 알아봐야겠죠. 사실 forwarding은 우리가 2단계에서 가격 확인을 할 때 누가 forwarding을 선정할지 이미 정해져 있긴 합니다. 만약 내가 forwarding을 선정해야 되는 경우라면 몇 군데 forwarding에 견적 요청을 해서 비교를 해보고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운임 견적을 요청할 때 픽업 장소, 최종 도착 장소, 물품 종류, 배터리는 내장돼 있는 물품인지, 총중량, 포장 개수, CBM, 보험 가입할 건지 말 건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forwarding 견적을 받고 그 달을 넘겨서 실제 선적을 할 예정이다 라고 하면 달이 바뀌면서 운임이라든가 관련된 부대 비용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다음 달 견적에 대해서도 나오면 달라고 이야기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forwarding 한 곳을 선택을 하게 되면 해외 판매자의 컨택 포인트를 전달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forwarding에서 해외 판매처의 그 담당자한테 언제 물건이 준비가 되는지 확인하고 선적 일정을 알아서 잡아주게 됩니다. 이때 무조건 빠르게 받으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일반적인데요. 좀 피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연휴나 공휴일이 며칠씩 연달아 있어서 한국에 도착해도 통관하고 물건 받을 수 없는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는 차라리 그 기간을 피해서 도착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딱 빨간 날 이전에 보세창고에 들어가게 되면 빨간 날 동안의 보관료도 전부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특히 부피, 중량이나 가격이 큰 편이다 하면 이런 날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뭐 버스나 때로는 전철도 시간에 딱딱 맞춰서 정확하게 운행되는 게 아니잖아요. 항공기도 다른 공항을 거쳐오는 경우에 내 짐이 다른 비행기를 갈아타면서 안 실리는 경우도 있고요. 항공기나 배나 기상 상황 때문에 지연되는 경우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배로 오는 경우에는 delay 없이 딱딱 그 날짜에 도착하지 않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forwarding한테 delay가 보통 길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물건 발송일이나 납기일을 미리 넉넉하게 조정을 해두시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forwarding에 계속해서 진행 상황을 확인해서 메일로 알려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많은 forwarding 담당자분들이 물건이 픽업되고 언제 선적이 돼서 언제 도착 예정인지, 또 delay가 있는 경우에는 어떤 사유로 delay가 되고 있는지 알려주시기는 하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간혹 있기 때문에 미리 이런 요청은 해두시는 게 좋겠죠. 자, 물건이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마음이 막 급해져요. 빨리 그 내 새끼 같은 물건들 받아보고 싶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이미 주문을 받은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만약 물건이 비행기를 타고 왔으면 비행기에서 내려서 창고로 들어가는 데까지 4-5시간이면 거의 들어가고도 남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문제는 배로 물건이 오는 경우예요. 배가 우리나라 항구에 도착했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컨테이너 하나씩 둘씩 이렇게 내리고, 또 컨테이너에 내 물건만 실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물건도 같이 실려 있다 하면 그 물건을 구분해야 되니까 창고로 컨테이너를 옮겨가게 되거든요. 항공사 창고나 아니면 항구 터미널 이런 데는 24시간 연중 무휴로 돌아가지만 그 외 창고들, 특히 항구에 있는 창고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 to 6로 운영을 해요. 토요일은 오전만 하고요. 그래서 만약 내 물건을 실은 배가 목요일 저녁에 들어왔다, 금요일에 들어왔다 하는 경우에는 창고에 그 다음 주가 돼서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배 들어왔다고 바로 그날이나 그 다음날 물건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다. 확률이 매우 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아무리 급하다고 내 물건 실린 컨테이너가 저 배 끝에 있는데 이거를 파서 꺼내기는 좀 쉽지 않겠죠. 어쨌든 해상 운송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에는 배가 들어오고 2, 3 영업일은 내가 물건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걸릴 수 있다라는 점을 알아주시고요. 대부분의 수입자분들이 관세사를 통해서 수입 신고를 해요. 그럼 사실 배 들어오고 나서는 관세사가 세관에 신고하고 세금 내고 다 하는 거라 물건만 받으시면 되거든요. 핵심은 통관이 원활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근데 배 들어오고 나서 그제서야 서류 주면서 빨리 통관해주세요 하면 내 마음처럼 빨리가 안 될 수 있어요. 서류가 잘못되어 있을 수도 있고 서류가 부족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우리가 1단계에서 살펴봤던 인증 부분들이 갖춰지지 않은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요. 1단계가 무서운 게 만약 통관하려고 봤는데 인증이 필요한 게 안 갖춰져 있다 하는 경우에는 반송이나 폐기가 될 수 있거든요. 반송은 다시 다른 나라로 되돌려 보내는 건데 수출한 외국 판매자는 물건을 다시 안 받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폐기를 하려고 하면 폐기 비용이 또 만만치 않아요. 폐기 업체가 폐기를 해줄 때까지 창고에 물건을 놔둬야 되는데 창고 비용도 나오고요. 그래서 1단계가 가장 중요했다는 점을 다시 말씀드리고요. 서류는 기본적으로 커머셜 인보이스, packing list, FTA를 할 거다라고 하면 원산지 증명서 그리고 BL을 주시면 됩니다. 이런 서류들은 우리가 수출자한테 나한테 초안 먼저 확인받고 최종 발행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었잖아요. 그 요청한 초안이 왔을 때 거래하시는 관세사에 미리 주면서 서류 검토를 해달라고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내가 서류를 검토할 수 있다 하는 경우에는 스스로 하시면 되겠지만 어차피 맡기는 거 같이 검토를 하면 더 좋겠죠. 이게 수입 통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좋은 방법이고요. 관세사 사무실에서 세관에 수입 신고를 하면 세관에서 심사를 합니다. 이 심사는 서류만 보고 할 수도 있고 세관에서 직접 창고로 가서 물건이 맞는지, Made in China 같은 표시는 잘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세관에서 심사를 했더니 신고가 잘 되어 있다면 그때 세금 납부를 하고 수입 신고가 수리가 됩니다. 이렇게 수입 통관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좀 더 짚고 넘어갈 게 세금인데요. 우리가 앞에서 관세율을 어떻게 찾는지 살펴봤었죠. 물건 가격에 관세율을 곱하면 관세가 나오는데요. 단순히 물건 가격이 아니에요. 물건 가격에다가 그 물건이 우리나라에 도착할 때까지 발생하는 물류 비용을 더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핸드폰 케이스를 수입하면서 어떤 상표를 달진 않았지만 만약에 로열티를 줘야 되는 상황이었다 라고 하면 그 로열티에도 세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정도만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건 가격은 외화, 그러니까 미국 달러라던가 일본 엔화나 이런 외화로 많이들 보내시잖아요. 이 외화 가격을 한국 원화로 바꾸고 관세율을 곱하는 건데요. 이때 적용되는 환율은 네이버 치면 나오는 그런 환율이 아니라 과세 환율이라고 따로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바뀌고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토요일까지 동일한 환율이 적용이 되거든요. 이 환율은 어떻게 보냐면 네이버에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 유니패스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메인 화면에서 왼쪽 아랫부분에 환율이 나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산 핸드폰 케이스가 총 미화로 1000불이고 한국에 오는 데까지 물류비가 50만 원이 들었어요. 그리고 과세 환율을 봤더니 1340원이에요. 그럼 1000불에다가 1340원을 곱하고 50만 원을 더합니다. 이렇게 하면 184만 원이 나오거든요. 이 금액에다가 관세율을 곱하는 거예요. 관세율이 나는 FTA 적용해서 2.1%가 적용된다 하면 관세 금액은 38,640원이 되는 거고요. 부가세도 나옵니다. 부가세는 10%죠. 이거는 아까 우리가 구한 금액 184만 원에 관세 38,640원을 더한 187만 8,640원에다가 이제 곱하는 거예요. 그럼 부가세는 18만 7,860원. 원단위 절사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수입할 때 총 들어가는 세금은 그럼 22만 6,500원이 되는 거죠.
물건을 받으려면 forwarding이랑 창고에 돈을 줘야 돼요. 이 돈을 줘야 내 물건을 찾을 수 있거든요. forwarding에 내는 돈은 우리가 미리 확인을 다 했기 때문에 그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겠죠. 문제는 창고인데 창고마다 요율이 조금씩 다르고 물건 가격, 포장 개수, CBM, 총중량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달라지다 보니까 미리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예상 비용을 좀 넉넉하게 forwarding에 알려달라고 하면 미리 총 비용을 좀 예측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이제 물건이 드디어 나한테 도착을 합니다. 이런 경우 어떨까요? 내 사업자 주소지는 김포예요. 그런데 제가 인천에다가 3PL 창고를 구해놨어요. 물건을 인천으로 보낼 수 있을까요? 서류에도 전부 주소가 김포로 적혀 있는데. 답은 가능합니다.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물건이 도착하면 일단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꼼꼼히 살펴봐야 돼요. 수량도 체크해보고요. 또 컨테이너로 물건을 받았다고 하면 컨테이너가 도착을 했을 때 컨테이너 외관을 쭉 돌아가면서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찍어두고요. 컨테이너에서 물건 내릴 때 다 내린 다음에 그 컨테이너 내부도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둡니다. 왜 그러냐면요. 나는 물건을 잘 받았어요. 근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선사에서 컨테이너에 기스 났다. 손상 생겼다. 이거 너네 회사에서 물건을 막 내리다가 그런 거 아니냐. 이러면서 수리비를 청구하거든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증거를 남겨두는 겁니다. 우리가 컨테이너 받고 물건 다 내린 다음에도 이렇게 촬영을 해놨는데 아무 문제 없었어. 그거는 다른 데 가서 알아봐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요. 또 물건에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물건 받고 다른 것 때문에 바빠서 한참 있다가 물건을 뜯어봤어요. 그런데 물건이 뭐 틀어져 있다던가 수량이 좀 부족하다던가 뭐 이래버리는 경우에 시간이 너무 흘러 있으면 이거를 어디 가서 보상받기도 힘들고 하소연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딱 받은 시점에 확인을 해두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확인 안 하고 도매로 한 팔레트 그냥 바로 보냈는데 클레임 들어왔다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능하면 최대한 물건 받았을 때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일 나한테 큰 리스크도 수입을 하려는 가장 큰 이유도 바로 돈이에요. 나한테 많이 남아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들어가는 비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그 중에서 줄일 건 최대한 줄여보고 하겠죠. 크게 들어가는 비용은 물건값이랑 물건 관련 비용, 물류비 뭐 이런 게 있겠고, 그 다음에 세금, 통관 절차 수수료, 판관비 뭐 이렇게 구분이 될 거예요. 하나씩 어떤 돈들이 들어갔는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가 외국 판매자한테 보낸 물건값이랑 국제 운송 비용인데요. 우리가 물건값을 어떤 기준으로 정했나요?
물론 해외 판매자가 나한테 부르는 금액을 가지고 이리저리 다른 조건으로 물건값을 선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forwarding 비용까지 대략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물건 관련 비용으로 1단계에서 인증 관련 내용, 그러니까 수입 요건을 확인했고요. 이 수입 요건은 핸드폰 케이스에 없었기 때문에 0원입니다. 그리고 한국에 도착해서 발생하는 세금, 통관 수수료, 창고 비용이랑 통관 후에 우리 회사까지 운송하는 비용을 더하면 내 주머니에서 얼마가 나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이 금액을 베이스로 해서 판매가를 결정해야 되는데요. 당연히 판매관리비 넣고 인건비 넣고 마진을 넣습니다. 그리고 판매할 때 마케팅 해야 되잖아요. 프로모션으로 뭐 할인을 넣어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할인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나중에 내는 세금이에요. 기본적으로 부가가치가 있겠고 또 종합소득세도 고려를 해서 뭐 소비자 가격, 도매 판매 가격 이런 것들을 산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단계별로 이렇게 쭉 살펴보긴 했지만 사실 이게 전부가 아니라 더 많은 케이스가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 보니까 물건 종류별로 영상을 올리려고 이제 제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영상으로 올라올 다른 사례들 같이 살펴보시고 또 실패 사례라던가 재미있는 사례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수입 무역을 하시는데 분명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